또 방송도 하시고 스타 작가님이죠.
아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저한테 너무나 소중한 시간을 주어줘서 너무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 어떤 계기로 이번 예, 또 이 전시를 하시게 됐어요?
예, 그 에코락 갤러리에 제가 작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그 와이티엔에서 매달 한 달에 한 작가를 초대해서 그러니까 전시를 해주시고 방송도 작가 토크로 방송도 하고 하는데 오셔서 저를 저의 작품이 좋다고 십일월의 작가로 저를 선택해 주셨어요. 와이티엔에서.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수원 전시랑 겹쳐서 사실 조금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예, 예, 예.
아, 수원 전시 하고 있는 그 와중에.
그래서 그 하게 됐는데 너무 좋은 기회에 많은 분들이 제 작품을 관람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이 왜 지난번에 그 동강 사진박물관, 예, 그렇죠.
네, 그 작업이에요. 예, 예, 예. 저는 바다에서 오래 견디고 버려지고 잊혀지고 소모되, 소멸되어 가는 피사체들을 찾아서 저희 인생의 은유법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저희도 여-, 태어나서 열심히 이, 이 사회를 위해서 일을 하고 명, 나이가 들어서 명퇴를 하고 병이 들고 소멸되어 가는 것들이 제가 찍는 바다에서 찍는 피사체들이랑 굉장히 닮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사람으로 그 표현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서 이런, 어, 사라지고 없어질 그 피사체들을 찾아서, 어, 우리의 인생에 빗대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제가 처음에 생각할 때도 제가 말하고자 하는 피사체에 모두 집중해 주길, 이, 이 얘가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힘들고 오랜 시간을 견디다가 소멸됩니다. 얘의 고마움을 생각해 주세요라는 생각으로 작품을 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하고자 하는 피사체만 주가 되어서 눈길이 가도록 아주 미니멀하게 담고 있는 작업입니다.
그 작품 활동은 어떻게 해 오셨어요?
어, 저는 우연한 기회에 사진에 페이스북을 하다가 사진에 게, 어, 그러니까 입문한 계기가 되었고, 어, 입문해서 제대로 배워보자 해서 중앙대 사진 아카데미를 가게 되었고, 어, 삼 년 만, 사진 시작한 지 삼 년 만에 포트폴리오로 동강 국제사진제에 가게 되었고, 음, 그다음 개인전 초대전을 봐서 이제 작품 활동을 계속하고 있는데, 정말 단시간에 저희는 사람, 많은 사람들에게 제 작품을 소개할 수 있는데, 이런 작품들을 담기 위해서 저는 우리나라의 작은 섬들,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섬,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 것에 찾으러 우리나라의 작은 섬들을 굉장히 많이 다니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작은 섬들.
예, 예, 예.
어.
뭐 혹시 그 중에서 혹시 뭐 기억에 남는 이렇게 섬들이 있나요?
음, 예, 제일 기억에 남는 울릉도, 네, 금오도, 그다음에 어, 소록도.
혹시 울릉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남도의 섬 잘 가지 않은 아주 조그만 섬. 그리고 서해 곳곳을 다 다녔어요, 저는.
음. 어. 아, 그럼 이 사진들이 다 이 섬에서 바라봤던 그 버려졌던 어, 그런 하나의 피사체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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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지고 잊혀지는 피사체들. 예, 예.
어, 아주 또 작가님 말씀 들으니까 그 작업이 또 이제 새롭게 보이네요.
네. 예.
역시.
보통 사람들이 이 풍경을 닮아서 하는데 전 정말 풍경이 아니었거든요.
어,
제가 말하고자 하는 피사체를 정말 바다의 정물처럼 담았던 작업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작업을 계속 하실 건지요?
네, 네. 앞으로는 자연 환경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파괴하는 자연 환경을 아주 긴 호흡으로 오랜 시간 그러니까 담으면서 자연이 다시 회복되는 기간까지 담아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음. 음, 뭐 혹시 뭐 일종의 이제 엔지오, 뭐 환경운동가 뭐 이런 뭐 네.
<laughs> 아니요, 저는 그건 아니었는데 제가 하면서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자연을 파괴하면서 우리의 의식주를 해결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바다도 아파가고 근해업이 퇴화하면서 사실은 제가 찍은 이 피사체들이 사라져요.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근해업이 안 되니까 정말 수간 순회 공업을 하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것들이 이제 필요 없으니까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 이렇게 자연을 파괴하는 만큼 우리한테 돌아오는 것이 지난 봄에 겪었던 그런 막 대기 오염, 황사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저한테는.
음, 네.
그래서 우린 자연과 같이 공존해야 합니다 하는 얘기를 앞으로 작업에서 계속 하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작업은 상당히 미학적이고 아름다운데 또 이제 그 속에는 상당히 아픔이 들어있는 또 뭐 시사적인 또 메시지까지 들어있고, 아, 예.
예, 예. 예, 예. 네. 네, 네, 네.
그 역시 그 작가의 말을 들어봐야 돼요.
아유.
<laughs> 작가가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어, 사유에 대한 개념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갖다 또 좀 새삼 느끼네요, 저도.
<laughs> 네. 네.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작업을 갖다 응원하고, 어, 뭐, 하- 예, 작업이 많이 팔렸었네?
네.
<laughs>
<laughs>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예.
오, 이 빨간 딱지가 따닥따닥 해서, 오, 뭐 거의 다 붙었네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어, 역시, 그러니까 작가는 또, 이게 뭡니까, 좋은 작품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판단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네. 많은 분, 예, 예, 예. 많은 분들이 관람해 주시고 한 번쯤, 아, 이 작가가 왜 이런 작품을 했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주면 저는 그게 보람인 것 같아요.
어, 음, 아, 예.
음.
예, 아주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 이후 작업도 또 뭔가 기대가 되고, 또 더 열심히 하시고, 또 뭐 워낙 이렇게 또 이게 주위 또 관계도 좋으시더라고.
<laughs> 아, 네. 예. <laughs> 아유, 아니에요.
우리 또 김언지 또 작가님은.
<laughs> 그러니까 같이 걸어가는 동기들이 있다는 게 저한테는 참 큰 행운이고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앙대 사진 아카데미 교수님들이 정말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셨어요. 그 가르침은 제가 평생 갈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래서 그 고마움이 늘 가슴에 있습니다.
음.
<laughs> 네.
포토만 잘 아세요? 아, 그래요? <laughs> 자주 들어오세요?
<laughs> 자, 가끔 들어갑니다.
아, 가끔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이제 그러니까 자주 들어와가지고 널리 널리 또 뭐 전파도 해주시고, 예, 좋은 정보들을 좀 많이 실으려고 애를 써요.
<laughs> 네, 네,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올라와 보시면은 저기 밑에, 예, 신진 작가부터 저기 우리 이제 또 선배 작가들까지, 예, 그들의 또 생각과 또 작품과 이런 걸 갖다가 지금, 예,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노력이 보이시더라고요. 하 작가님 노력이. <laughs> 네. 네. 음. 네, 네, 네. 예. 네. 네, 지금 하 작가님 하시는 거 보면서 아니요, 대단한 스케일의 노력의 그런 것들이 제가 가야 할 길 같아요.
저한테 별로 배울 게 없을 텐데요. 예?
앞으로.
아, <laughs> 예, 따라오지 마세요.
<laughs> 아니, 따라갈 거예요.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뭐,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작가의 길이 어떻게 보면 쉽지는 않지만 또 나름대로 또, 그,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의미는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뭐 이런저런 또 의미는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저는 예, 여자가 혼자 이렇게 섬으로 다닌다는 게 그게 참 힘들었었어요.
지치지 마시고.
그리고 나가면 며칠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짊어매고 바다 속에 들어가서 간조 때 들어가서 높은 곳에 자리를 잡고 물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요.
음,
그걸 오전 새벽에 한 번, 밤에 한 번 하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고 좋아해 주시니까 그게 내가 헛된 시간을 보내지 않았구나라는 보람이 요즘은 굉장히 행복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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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요한 작업의 포인트네요. 그 혹시 뭐 작업을 갖다가 기록으로 남기세요? 그럼?
아, 제가 혼자 다니니까 따로 기록을 남길 일이 없어요.
그게, 그게 좀 안타깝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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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아쉽다, 그죠?
그러니까 누가 옆에 어시스턴트가 있거나 누가 따라다니면 찍는데 저는 혼자 작업을 하러 다녀요. 그러니까 막 밤에도 내려가고 날씨만, 날씨가 물때만 맞으면 전 떠나요.
아, 그러니까요.
예, 항시 떠나니까 누가 같이 다니질 않으니까 저를 담아주는 사람은 없죠. 그냥 오로지 저는 피사체와 저만 교감하면서 담고 있으니까.
어, 제가 갈까요?
아, 예, <laughs> 좋으시죠.
<laughs>
<laughs> 너무 영광이죠, 저는.
제가 가서 영상을 담아드릴까요?
<laughs> 네, 네.
그 작업을 이해시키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서, 그래서 그 기회가 된다면 어떻게 하든지 한번 뭐 설치를 해놓으시던지 하셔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안 그래도 교수님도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이렇게 힘들어하는 작업을 기록에 남겨놓으면 너무 좋다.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그 삼각대 무거운 걸 몇 개씩 들고 할 겨력이 없어서.
아주 좋은 작업을 또 와이티엔에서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와이티엔에서 방송국에서 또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아주 예, 그 좋은 영광으로 생각하면서
네. 예. 그리고 사진작가는 처음 초대하신 거래요. 여기서 사 년째 지금 아트스퀘어에서 작가들을 한 달에 한 분씩 초대하는데 사진작가가 처음이라서 저 되게 사실은 어, 준비하면서 작업을 준비하면서 또 방송국에 관여되신 분들은 시각화가 굉장히 발달되신 분들이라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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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방송국 사람들도 이 작품 보고 와 그랬겠네요. 그죠?
예, 굉장히, 예, 그러면서 제일 한 게, 어, 이게 그림이야, 사진이야를 되게 굉장히 많이 보셨대요.
아주 좋네요. 아, 또 그림이야 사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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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화 두 개를 그, 어쨌건 예, 아주 좋습니다.
<laughs> 음, 음.
그래서 예, 작업 열심히 하시고 또 작업도 기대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laughs>